어떡해. 너무 귀여워.
뭐요?
그런 반응 보이지 마!
아, 알겠어. 아니, 그보다도 당신 누구야?
브베입니다.
이보시오, 이보시오, 부배 양반.
어허.
그건 무슨 소리야? 아니, 말 좀 하자고요.
기레기레.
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전화 좀 갖다 주시오.
굉장히 불쾌하네. 이 씨발놈아, 내가 그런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? 씨발 족같은 새끼야?
이게 무슨 소리야?
아이, 그거 좀 닥쳐, 이 씨발 족같은 새끼야.
아이고,
이 새끼가 진짜!
빨리 나 돈 내고.
닥치라고! 아! 어머니는 치킨 안 좋아하세요. 회를 좋아하시지.
이 반동놈의 새끼.
미친놈아!